안녕하세요. 브릿지바이오의 대표이사 이정규입니다. 오늘 BBT-401 임상 2A 첫 중간 결과 발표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어서 대단히 기쁩니다. 앞으로 슬라이드를 통해서 BBT-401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면책 조항으로 이 자료의 전망과 그리고 예측들이 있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발표는 BBT-401 개발 현황, 임상 2A상 중간 결과 내용, 그리고 향후 개발 계획 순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BBT-401 개발 현황입니다. BBT-401은 계열 내 최초의 펠리노원 제제로서 궤양성 대장염을 타겟으로 전임상 시험에서 좋은 약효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임상 1상에서 건강한 피험자들을 대상으로 우수한 약물 안전성을 확인한 궤양성 대장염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2006년 펠리노원이 염증 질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성균관대학교 연구진에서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 화학연구원에서 BBT-401을 합성을 해서 펠리노원이 세포 외부로부터 오는 염증 신호를 핵으로 전달하는 과정에 펠리노원과 다른 단백질들이 복합체를 이룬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401이 펠리노원에 결합을 해서 이 복합체를 깨어줌으로써 핵 안으로 염증 신호가 전달되는 것을 막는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는 현재 팔리고 있는 항체 치료제인 스텔라라라는 약물과 비교를 할 때 질병의 정도가 현저하게 떨어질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 대조군 약물이고 빨간색이 BBT-401의 고용량군인데 질환의 정도가 뚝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점막 재생 효과가 아주 좋아서 이 대장 내에 있는 상처들이 치유됨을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BBT-401은 대장에 분포되면 약효를 충분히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대장에서만 분포되도록 설계가 된 약물입니다. 그래서 전임상에서 동물 중에서 건강한 동물과 질환 동물 모델에서 모두 약물이 대장 내에만 분포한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임상 1상에서 건강한 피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을 때도 약물이 전신 분포가 전혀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임상 2상의 아주 간단한 개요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임상 2A는 약효를 확인하기 위한 탐색적인 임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임상의 결과가 통계적 유의미치를 가질 수는 없는 아주 초기 탐색적인 임상 2상입니다. 그리고 BBT-401이 혈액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약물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서 임상 설계 자체를 용량 1 그리고 약효를 확인하고 용량 2, 다음에 용량 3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용량별로 약효를 확인하는 실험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임상에서는 각 용량당 총 16명의 환자들을 모집하게 되어 있고 그 중에 12명에게는 약물을, 4명에게는 위약을 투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상 환자들은 활동성 궤양성 대장염 환자로 이 대상군에 대해서는 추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임상시험기관은 미국 내에 있는 10개의 병원과 의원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용량 1의 결과를 보고 용량 2로 올라가든지 낮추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용량 1에서 총 12명의 환자가 모집이 되면 그 12명의 환자에 대해서 약효를 중간에 분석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물군에 총 9명, 위약군에 3명이 배정이 되어서 8주까지 잘 완료가 되었습니다. 결과 안전성 지표, 약효 지표, 대장 내시경, 바이오마커 연구와 관련된 데이터들을 다 모았고 이 모은 데이터를 자체 분석하고 자문단들의 조언을 얻어서 한 번 더 분석하는 과정까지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현재 추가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 기술 수출 가능성도 함께 모색하고 있습니다. 임상 2상의 진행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임상 2상에 참여하고자 하는 환자들이 방문을 했을 때 첫 번째 방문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이 테스트 결과 저희의 임상에 들어오는데 적합하다고 판정이 되면 무작위로 배정을 해서 약물군 혹은 위약군으로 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약물군으로 배정이 될 경우 총 12주 동안 BBT-401을 투여하게 됩니다. 투여는 하루에 한 번씩 경구로 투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12주차가 지나면 위약으로 바꿔서 추가적으로 4주를 투여를 하게 되고 안전성 사후 모니터링을 위해서 1주를 더 저희가 사후 관리를 하게 됩니다. 위약군으로 배정이 되게 되면 총 8주 동안 위약을 투여를 하고 방문 네 번째 방문에서 여러 가지 측정을 한 이후에 약물로 바꿔서 1일 1회씩 총 8회를 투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문 6에서 여러 가지들을 다시 한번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이번 분석 대상 자료는 12명의 환자에서 8주차까지 와서 위약 8주 투여, 그리고 약물 8주 투여 경과에 따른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전체 임상 진행은 2018년 12월 27일 첫 사이트가 개시된 이후 2019년 4월 22일에 환자 screening을 마치고 첫 번째 피험자가 무작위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이 배정을 하기 전에 screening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임상시험 대상의 주요 포함 기준은 18세 이상의 성인 남녀로서 3개월 이상 활동성 궤양성 대장염을 가지고 있는 환자입니다. 환자의 질환 정도를 저희가 측정을 하게 되는데 전체 메이오 점수 5점 이상, 그리고 내시경 점수 1점 이상인 환자들만 약물 투여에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차 치료제인 5-ASA 등 현재 표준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들도 저희 임상에 포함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 생물학적 제제, 일반적으로 항-TNF 제제, 항체 치료제들을 사용하고 있는 환자들은 이번 임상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좌약 제형의 궤양성 대장염 치료제나 혹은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있는 환자들도 제외가 되었고, Clostridium difficile과 같이 장내 감염이 있는 환자들도 제외가 되었습니다. 첫 환자가 작년 4월 20일 배정된 이후 올해 2월 10일 12번째 환자의 8주차 방문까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8주차 때 여러 가지 약효에 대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기까지 모은 모든 데이터들을 퀄리티 컨트롤 한 이후에 3월 14일에 데이터베이스 잠정 lock up을 하고 그 다음에 unblinding을 해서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기준점과 8주차 때 관찰했던 여러 가지 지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전체 메이오 점수라는 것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전체 메이오 점수는 Total Mayo Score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TMS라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설사의 정도, 혈변의 성격, 그리고 내시경의 소경, 그리고 의사가 환자들을 전반적으로 평가하는 평가 점수, 요 네 가지 항목을 더해서 합한 점수입니다. 최저 0점에서부터 최고 12점까지 나오게 되어 있고요.
부분 메이오 점수는 전체 메이오 점수에서 내시경 소견을 제외한 겁니다. 그래서 0점에서 9점까지. 내시경 점수는 Mayo Endoscopic Score라는 방법으로 했을 때는 0점에서 3점, 그리고 UCEIS라는 방법으로 했을 때는 0점에서 8점을 매겨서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검 조직의 조직학적 분석을 하였고, biomarker, C-reactive protein, CRP라고 저희가 줄여서 말을 하고 C 반응 단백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대변에서의 calprotectin이라는 단백질의 양을 biomarker로 측정을 했습니다. 임상수행기관은 총 10개고요. 1번부터 10번 기관까지가 했는데 이번 분석 결과 12명 환자들의 모집 성적을 보면 Central Texas Clinical Research가 5명 환자, 그리고 Ventura Clinical Trial이라는 사이트가 6명 환자, 그리고 Invest Clinic이라는 환자가 사이트가 1명에서 총 3군데에서 가장 활동적으로 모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이트들은 이 site activation, 사이트 활성화가 좀 늦어진 경과로 해서 아직은 환자 모집이 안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임상 2A상의 중간 결과, 분석한 결과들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2월 10일 12번째 환자의 8주차 방문이 완료된 이후 수집된 데이터들의 정합성들을 확인을 하고 quality control 했습니다. 3월 14일 날 데이터베이스를 잠정 봉쇄한 이후에 내부적으로 1차 결과를 분석을 하고 이 1차 결과 분석의 내용을 닥터 발포 사토 그리고 제임스 루이스라는 두 분과 각각 1대1 전화회의를 통해서 자문을 받아서 추가적으로 검토할 부분들을 확인을 한 후에 다시 한번 2차 결과 분석을 했습니다. 2차 결과 분석까지 마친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 대상 환자는 12명 중에 중간에 중도 탈락했던 1명을 제외한 11명이 되겠습니다. 11명의 질환의 중증도를 보면 사전 적정성 검사를 할 때 질환 정도입니다. 경증에 해당되는 total Mayo score 3점에서 5점에 분포하는 환자가 약물군의 3명, 대조군의 1명에서 총 4명입니다. 중등증에 해당되는 TMS 6에서 10 사이의 환자가 약물군의 5명, 대조군의 1명입니다. 그래서 총 6명이 모집이 되었고요. 아주 중증에 해당되는 TMS 10, 11, 12가 1명입니다. 성별로 보면 남성이 9명, 여성이 2명이고 임상하는 과정에 5ASA를 병용하는 환자가 7명, 그리고 병행하지 않고 BBT 401만 먹은 환자가 4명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을 저희가 분석을 한 결과 건강한 피험자를 대상으로 시험을 했던 임상 1상과 동일하게 우수한 약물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이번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 2A 첫 번째 용량에서도 약물이 전신에 노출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동물, 질환 동물, 건강한 사람, 환자 모두에서 약물이 전신에 노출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이상 반응이 없었고요. 약물 연관 가능성이 있는 이상 반응이 한 건이 있었는데 아주 경미한 복부 팽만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수집된 이상 반응 중에 중등증에 해당되는 반응이 딱 하나가 있었고 복통입니다. 근데 약물 연관성이 없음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일반 이상 반응은 약물군에서 총 12건이고 그 중에 한 건이 중등증에 해당되는 복통이었고 약물 연관성이 없음이 확인된 이상 반응입니다. 대조군에서는 한 건이 나와서 총 13건이 수집이 되었습니다. 발생 환자 수로 보면 약물군에서 6명, 대조군에서 1명이 이상 반응을 보고를 했습니다. 중대한 이상 반응에 해당되는 것은 약물군이나 대조군에서 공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총 13건, 약물군에서 12건, 대조군에서 1건을 저희가 정밀히 분석한 결과 약물 연관성이 전혀 없다고 판정된 건이 11건과 1건에서 총 12건이고 연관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정되는 건이 한 건이었는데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미한 복부 팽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연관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정된 건은 없었고 명확하게 연관성이 있다는 것도 없어서 약물 안전성 측면에 상당히 깔끔한 결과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반응들을 유형별로 표시를 하면 소화기관 계통의 이상 반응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흡기계 이상 반응도 일부 있었고 기타 습진이나 무좀과 같은 이상 반응도 확인이 되었는데 대부분의 경우 이미 그 환자들이 임상에 참여하기 전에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 약물로 인해서 연관 가능성이 좀 있는 것은 이 복부 팽만의 한 환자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약물 안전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깔끔한 데이터를 저희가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약효 유효성 측면에서 보시면 다음 용량으로 가기 위한 충분한 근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항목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환자들이 치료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지, 즉 약효 개선을 보이고 있는지, 직장 출혈 정도가 약물 처리에 의해서 감소가 되는지, 내시경을 통한 질환 점수가 감소하는지, 그리고 바이오마커로 저희가 확인하고 있는 이 대변에서의 칼프로텍틴 양이 50% 이상 감소하는지를 약물군과 대조군별로 검토를 하였습니다. 치료 반응은 일반적으로 전체 메이오 점수를 기준으로 할 때는 30점 이상, 30% 이상, 그리고 절대 숫자로는 3점 이상이 감소하면서 동시에 혈변 점수가 1점 이상 감소하는 경우를 말하고, 부분 메이오 점수를 기준으로 할 때는 부분 메이오 점수가 25% 이상 감소하면서 동시에 2점 이상 감소하고 혈변 점수가 1점 이상 감소하는 경우를 약물에 반응을 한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약물군에서는 총 9명 중에 3명의 환자들이 치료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조군에서는 보이지 않았고요. 직장 출혈 정도 감소를 볼 때 직장 출혈 정도가 좀 심했던 5명의 환자 중에서 3명이 개선을 보였습니다. 치료군에서는 개선을 보인 환자가 없었습니다. 내시경을 통한 질환 정도 감소 정도를 봤을 때 약물군에 해당되는 9명 중에 3명이 명확한 감소를 보였고 대조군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마커로 측정할 때 바이오마커가 기준 시점에 이미 올라가 있는 8명의 환자 중에서 3명이 개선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치료에 대한 반응 정도, 그 다음에 직장 출혈 정도, 출혈 감소 정도, 내시경 질환 점수 감소 정도, 그리고 바이오마커 감소 정도 네 가지를 종합을 할 때 약물군에서 여러 가지 좋은 시그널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장에서 저희가 생검을 해서 일부 조직을 샘플링을 했는데요. 내시경에서 생검한 시료의 조직학적인 분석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대장 환부에서 생검 시료를 떼내서 그 생검 시료에 저희가 투여한 BBT401이 검출이 되는지를 확인을 했는데 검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결과는 앞으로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 향후에 약물이 대장으로 최대한 많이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제형을 개선하는 필요성을 일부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개별 환자들을 분석해 본 결과 총 11명의 환자 중에서 7명이 표준 치료제인 5-ASA를 먹고 있었는데 병용을 했는데 5-ASA를 병용하는 것과 병행하지 않는 것 간에 약물 반응 차이는 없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안전성 측면에서는 저희가 아주 안전성이 우수함을 확인했고 유효성 측면에서도 일부 환자들에서 반응을 확인을 해서 저희가 다음 용량으로 용량을 상승을 해서 좀 더 좋은 결과들을 노려볼 만한 충분한 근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용량군 실험을 하면서 저희가 몇 가지 교훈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피험자 모집 속도는 industry average와는 비슷한 숫자이지만 저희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느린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임상시험 기관 간의 환자 모집 성적이 상당히 편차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질환 중증도 측면에서 환자들을 모집을 할 때 이번에는 전체 메이오 점수가 5점 이상인 환자들을 모집을 했는데 향후에는 전체 메이오 점수가 조금 높은 6점 이상의 환자들을 모집하는 것이 약효를 확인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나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임상 설계 측면에서 측정 지표들을 저희가 최대한 많이 넣었는데 그 중에 관련이 없다고 판단이 되는 지표들을 일부 포기를 하고 중요한 지표들 중심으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 필요성도 확인을 했습니다. 다음은 향후 계획입니다. 현재 중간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첫 번째 용량군에 대해서는 환자 모집과 모집된 환자들에 대한 투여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예상하시겠지만 COVID-19의 영향을 받고 있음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의 기관 방문이 원활하지가 않고 내시경 센터가 감염의 우려로 인해서 폐쇄된 관계로 내시경 성적을 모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서 임상 2A의 첫 번째 용량군을 끝까지 마무리를 할지 혹은 이미 중간 결과를 통해서 다음 용량으로 올라가기 위한 타당성은 충분히 확보했기 때문에 중단할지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결정할 예정입니다. 상승 용량군 실험에서는 첫 번째 용량군의 과정에서 저희가 배운 바들을 잘 반영을 해서 임상시험 계획, 즉 프로토콜을 조금 변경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 모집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현재는 미국에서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다국가 임상시험으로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기존 사이트들을 검토를 해서 환자 모집 성적이 좋은 사이트를 중심으로 재편을 하고 추가적으로 사이트들을 모아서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국, 그 다음에 동구 유럽에서 나라들을 선별을 해서 임상 사이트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한국에서는 올해 초에 IND를 제출했지만 갑작스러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저희의 약물을 생산하고 있는 중국 우시에 한국 식약처가 실사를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일단 철회를 한 상황입니다. 임상 2상의 상승 용량군 시험 계획이 다 확정이 되면 다시 한국에 IND를 제출해서 한국도 임상 사이트를 포함을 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장에서 약물 측정이 되지 않아서 약물의 대장 도달률을 높이기 위한 제형 연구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전임상 시험을 할 계획이고 임상 시험도 필요하면 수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좌약 형식으로 작용 기전을 활용하는 방법도 검토해 보고 있습니다. 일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임상 2A는 임상시험 계획서가 고도화되는 대로 진행을 해서 2021년도 내에 종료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22년도부터 후기 임상, 임상 2상과 3상을 복합적으로 설계를 해서 진행을 해서 2024년까지 임상 3상을 완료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형 개선용 전임상 혹은 임상 연구를 임상 2A와 병행해서 할 계획이고, 현재도 일부 글로벌 제약회사 및 바이오텍 회사들하고 접촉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licensing out의 경우 지속적으로 병행을 해서 기회를 탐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후기 임상의 경우는 임상 2A의 결과 혹은 licensing 파트너의 개발 계획에 따라서 변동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후기 임상의 진행 일정과 방법은 변동 가능성이 높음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마무리를 드리겠습니다. 본 과제는 성균관대학교 연구진이 2006년 세계 최초로 펠리노1의 기능을 규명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화학연구원의 연구진들이 2015년 펠리노1 저해제인 BBT401을 발굴하였고, 브릿지바이오가 BBT401을 도입을 하면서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2018년 임상 1상이 완료되고 19년도부터 환자에서의 약효 확인 실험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첫 번 용량 투여군의 중간 분석 결과를 통해서 용량 상승의 타당성이 충분히 확인이 되어서 임상 2A를 지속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펠리노1 저해제의 궤양성 대장염 치료제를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서 한국의 연구진들이 처음으로 발굴한 이 표적 단백질 펠리노1에 대한 저해제가 환자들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펠리노1 저해제로는 세계 최초로 환자에 투여한 결과인데 실망스럽지 않은 결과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어서 대단히 기쁘고 감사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용량에서는 좀 더 좋은 데이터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